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충격적인 소식 전해드립니다. 아시안컵에서 일본이 이란에게 2대1로 패배하면서 결국에는 탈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정말 극적으로 패배를 했는데 야, 외신에서는 이 일본과 한국이 완전 정반대의 경기를 보여줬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이란과 일본의 경기, 이란이 2대1로 결국에 승리를 거두면서 일본이 8강에서 탈락하게 되는 충격적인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일본은 일단 전반전은 거의 지배하면서 골을 넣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란이 조금씩 치고 올라오면서 골을 넣더니 결국에 경기 막판에 이 페널티킥까지 얻어내는데 성공하면서 골을 넣은 것이죠. 그러면서 96분에 결국에는 이 결승골을 기록하면서 극적인 4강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추가 시간에 벌어진 일들을 살펴보면 일단은 이 일본의 진영에 높은 볼을 집어 넣어놓고 이 문전 혼전 상황에서 공을 뺏으려고 하는 상황에 이란의 선수가 결국에는 발에 걸려 넘어지면서 이 페널티킥을 얻어낸 장면이죠. 이게 로이터 통신에서 나온 장면인데 완벽하게 다리를 걸어버리면서 결국에는 이란에게 페널티킥이라는 엄청난 기회가 90분 하고도 추가 시간 6분에 터져버렸습니다. 진짜 어마무시한 상황인데 이거를 그대로 꽂아 넣으면서 이란이 아시안컵 4강에 오르게 된 것이죠. 정말 충격적인 일인데 알자지라에서도 일단 풀타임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이란이 이 경기의 마지막 몇 분에 생존하는데 성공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1대0으로 처진 이후에는 어쨌건 이란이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서 일본 선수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가장 고통스러운 방법으로 지게 되면서 absolutely crushed, 완전히 깨져버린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멘탈이 깨질 수밖에 없죠. 후반 추가 시간에 실점을 하면서 결국에는 지게 된 것인데 야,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근데 뭐 경기 막판에는 이란이 거의 뭐 닥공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상 이란이 이길 만한 경기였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란 선수들은 정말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하면서 정말 이번 아시안컵 기억에 남을 만한 아시안컵으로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일단 4강에 진출한 3개의 팀이 확정이 됐습니다. 요르단, 대한민국, 그리고 이란이 일단 진출을 하게 되었고, 카타르와 우즈베키스탄, 아무래도 카타르가 개최국이기 때문에 또 개최국 버프를 받아서 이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까지의 결과로 봤을 때는 야, 정말 누가 이겨도 모를 진짜 이 마지막까지 반전이 가득한 아시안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르단과 대한민국이 일단 붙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란 그리고 카타르, 우즈베키스탄 경기의 승자가 맞붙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제 대한민국이 조금 더 일찍 경기를 하기 때문에 뭐 불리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결국 마지막 경기 이 결승전까지의 거리를 생각해 보면은 대한민국은 승리하게 되면 4일, 그리고 그 다음 경기의 승리자는 3일밖에 못 쉬기 때문에 확실히 다르죠. 그리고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경기에 김민재를 쉬게 하고 옐로카드 중첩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 결승전에는 아주 체력적으로 확실하게 체력이 회복되어 있는 그런 김민재 선수가 출전할 수 있다라는 점도 대한민국에겐 좋을 수 있겠습니다만 너무 빨리 김칫국을 마실 필요는 없죠. 일단은 4강전에서 요르단을 상대로 방심하지 않고 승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외신에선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하튼 이란이 일본에게 완전 충격을 먹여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번 경기에서 96분의 페널티킥으로 드라마틱하게 2대1 승리를 거둔 뒤 이 아시안컵 1976년 이후로 우승하지 못한 이 부분을 이란도 노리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64년의 기다림이지만 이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비교적 대한민국보다는 최근에 승리를 했는데 그래도 1976년이면 너무 오래전이죠. 그래서 이번 경기에 우승을 노려보고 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이야기 외에도 CBS 스포츠에서도 이란이 결국에는 일본을 물리쳤다라는 이야기를 전하면서 대한민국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전했습니다. 대한민국이 금요일날 아주 영웅적인 그런 경기를 보여줬는데, 그런데 이러한 대한민국의 극적인 승리와는 달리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극적으로 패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야, 진짜 이 <laughs> 후반 막판에 이런 식으로 골을 내줄 거라고는 일본 선수들도 생각을 못했을 텐데, 야, 정말 극적으로 일본이 또 탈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 아시안컵 결국에는 우승자가 누가 될 것인지 굉장히 궁금한데, 대한민국이 요르단과의 경기를 승리하고 그리고 결승전에서도 꼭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아시안컵 지켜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